가성비템 3만원대, 10배 비싼 30만원대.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정말 유튜브 하고 나서 오랜만에 방구석 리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왜 이 영상을 방구석에서 리뷰를 하고 있느냐, 방구석이라고 얘기 안 하면 사실 모르겠지만 이 제품들을 리뷰를 하고 싶어서요. 요거는 사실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그 다양한 헤어 제품들 제가 쓰고 있는 거, 헤어 스타일러 제품들 리뷰하면서 보여드렸던 그 샤크의 제품이에요. 샤크. 샤크의 제품인데, 여러분들 드라이어 다이슨 다들 사고 싶어 하시죠? 워너비 제품 중에 하나. 근데 저는 다이슨을 사용하는 것까지는 아직은 뭔가 되게 과소비인 것 같고, 그래서 그 중간 과정에서 다양한 제품들을 샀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차라리 그냥 다이슨 하나 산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또 이제 컨텐츠를 찍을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만난 제품이 사실 샤크라는 제품이고 되게 만족스럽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샤크를 만나기 몇 년 전에 이전에 만났던 드라이어 제품이 유닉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그 이름을 제가 까먹어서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유닉스 1640, 1640이라고 치면 되면 UNA1640NA라고 치면 되는 그 모델이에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출력이 2100W, 그 W라는 숫자를 제가 사실 어떤 그 단위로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이제 출력이 2100이라서 되게 강한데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그리고 가벼워요. 그리고 디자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예쁘잖아요. 되게 작고, 예, 손바닥 크기 정도의 본체, 제가 손이 되게 작은 편이거든요. 손바닥 두 개 정도니까 되게 작고 가볍고 그래가지고 사용을 되게 잘했던 그런 제품인데, 사실 중간에 한번 망가져가지고 제가 최근에 다시 이 제품을 샀어요. 그런데 이 제품을 사고 이 제품을 같이 쓰다 보니까 오, 비교가 확실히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제품만 사용했을 때 이거 되게 만족하면서 욕실에 두고 썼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제가 방에 두고서 스타일링하는 대로만 썼고 사실 드라이어 용도로는 거의 안 썼어요. 근데 최근에 이 제품 망가진 사이에 이걸 쓰다 보니까 비교가 너무 확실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결론은 뭐냐? 이거만 살 거면은 요거 사도 돼요. 근데 헤어스타일러 제품 살 거면은 요거를 사셔야 돼요. 요새 보니까 저도 한 30만원 후반대에 샀는데 뭐 할인 쿠폰 막 하고 하면은 30만원 초반대에도 살 수도 있고 막 직구하면은 20만원대에도 살 수 있더라고요. 사실 요 제품은 드라이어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펴면은 이 안에 브러쉬가 다양하게 또 들어있어요. 기본 세트 상품에. 그래서 그 영상은 요 영상 참고해 보시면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고, 그래서 만약에 나는 스타일링 제품도 같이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여행을 좀 다니는데 이런 제품을 늘 가지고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하나면 드라이어도 되고, 그리고 입구에 있는 요 뭐라 그러죠? 주둥이? <laughs> 요거 바꾸면은 <laughs> 예, 다른 걸로 자연스럽게 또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나는 그냥 별로 스타일링 잘 안 하고 머리 말리는 용도로만 출력 높은 걸 사고 싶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게 출력을 비교해 봤을 때 이게 2100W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에어랩이, 다이슨 에어랩이 1300W인데 이거는 1400W라고 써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이슨보다 출력이 높아서 제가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다는데 이거 2100이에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흥분을 하느냐. 실제로 바람을 쐈을 때 이거 쓰다가 이거 쓰잖아요? 그럼 뭔가 되게 바람이 부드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분명히 되게 센 건데. 그래서 이게 입구가 작아서 그런가? 여기 보면 입구 차이 보이시죠? 이게 조금 더 요거 한 2배. 요거는 뭔가 바람을 되게 꼭 하고 꼭 하고 모여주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약간 요거 비교하면 요거만 봤을 때도 사실 되게 얇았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번 사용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람이 착 들어가잖아요. 찬바람 딱 누르면서 들어가면은 이 두피 사이사이, 모근 사이사이로 찬바람이 막 쏘면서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소리도 약간 웅 하는 소리, 왕 하는 소리고, 이거는 왕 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출력이 분명히 이게 2100이면 더 높은 건데 왜 이게 더 바람이 세게 느껴지는 걸까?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바람 출력이 두피 안으로, 저처럼 두피 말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제품 추천드리고, 아니다 나는 저렴하게 그래도 강력한 제품을 원한다면 이거 진짜 강추드려요. 그러니까 이걸 안 쓰고서 이걸 쓰면은 이거 되게 만족스러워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 쓰다가 이거 쓰면은 두피 말리는데 뭔가 좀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뭐 머리카락을 뚫고 들어오는 느낌이 좀 약한데? 라고 느끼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의 추천은 두 개 다 괜찮지만 전 두 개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나는 원 플러스 알파 다양하게 스타일링 제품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진짜 요긴하게 잘 사용을 하실 제품이고, 그렇지 않다, 나는 그냥 드라이어만 있으면 돼 하시면은 이 유닉스 제품 정말 가성비템으로 너무 좋습니다. 바람이 처음에 제가 딱 아무것도 몰랐을 때 이것만 썼을 때는 너무나 만족스러웠거든요. 사실 이 드라이어 쓰다가 다른 거 쓰면은 잘 만족 안 됐어요. 집에 있는 다른 제품도 출력이 되게 높은 제품이 있었는데 뭔가 말릴 때 좀 이렇게 팡 시원한 느낌이 잘 안 들었는데 딱 바꾸고 나니까 좋았고, 그런데 중간에 요걸 쓰니까 요 제품이 약간 아쉬웠다. 요 입구만 조금 더 좁게 만들면은 더 출력이 세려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조금 더 납작했으면 좋겠는데 맞지가 않네. 맞으면 좀 한번 바꿔서 사용하고 싶은데 다 비슷해요. 온도 세게 조절하는 거랑 바람 세기 조절하는 거 있고, 이것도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찬바람 나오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찬바람을 요거를 눌렀다가 뗐다가 누르면은 찬바람, 떼면은 다시 뜨거운 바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약간 한 1.5초 정도 기다려야 돼요. 찬바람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누르면은 나온다 이렇게 해서 나와요. <laughs> 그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진짜 괜찮아요. 특히나 여행 갈 때 전 너무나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사실 요즘에 그 다이슨 제품 중에서 두피에다가 이렇게 대면은 시원해지고 다시 떨어뜨리면 따뜻한 바람 나오고 하는 그 AI 열 센서가 있는 그 제품을 사실 너무 사고 싶은데 참고 있어요. 요거 있으니까. 이거 나중에 진짜 망가지고 이러면은 제가 한번 드디어 다이슨에 도전합니다 라고 영상을 만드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 근데 이거 지금 1년 가까이 쓰고 있는데 안 망가지고 잘 돼요. 예, 망가지지가 않아. 근데 얼마 전에 요거 입구가 좀 빠지긴 했는데 다시 끼니까 되더라고요. 요거 이렇게 숑 해서 빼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디자인도 괜찮죠? 그리고 무게감을 보면은 비슷해요. 둘 다 가벼워요. 물론 다른 정말 가벼운 드라이어 쓰셨던 분들은 좀 묵직하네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요게 적응돼 있다 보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손목이 막 꺾일 것 같진 않아요. 가성비템 3만원대, 10배 비싼 30만원대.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것도 좋다. <laughs> 두 개 다 사실래요? 차라리 다이슨을 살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선택장애를 남겨두고 저는 떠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두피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